남녘에 찾아온 봄소식 전해드립니다. 전남 해남 옥천농협의 한눈에 반한 쌀이 처음으로 영국 수출길에 올랐습니다. 이낙연 전남지사가 취임 후 첫 도민과의 대화에 나섭니다. 무안공항 국내선 이용객이 작년보다 천사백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도정의 발견에서는 이천십오 년 전라남도의 보건복지 정책에 대해 알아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라남도 소식을 전해드리는 생명의 땅 전남 도정뉴스입니다. 대동강도 풀린다는 우수가 지나고 개구리가 겨울잠에서 깨어난다는 경칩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꽃샘추위가 남아있지만 전남 지방은 봄 기온이 완연합니다. 남녘에 찾아온 봄 소식 전해드립니다. 김동진 기자입니다.
섬진강이 내려다 보이는 광양 매화마을. 비탈진 산자락에 은은한 매화향이 번집니다. 이제 막 꽃망울을 터뜨리기 시작한 고운 빛깔의 매화가 고고한 자태를 뽐냅니다. 지리산 자락에도 꽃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산수유 나무도 노란 꽃망울을 방울방울 머금었습니다. 광양 매화와 구례 산수유는 다음 주부터 본격적으로 꽃망울을 터뜨릴 전망입니다. 광양 매화마을과 구례 산수유 마을에서는 봄꽃이 절정인 삼월 중순 축제가 펼쳐질 계획입니다. 국내 최대 난대수목원인 완도수목원, 양지바른 산기슭에는 황금빛 복수초가 고개를 내밀었습니다. 얼어붙었던 계곡에도 다시 힘찬 생명력이 넘칩니다. 섬마을에도 봄이 찾아왔습니다. 동백꽃이 섬 구석구석을 화사하게 비춥니다. 농민들은 겨우내 얼었던 땅이 녹고 따뜻한 봄 기운이 밀려오면서 묵은 논밭을 갈아엎고 봄농사 준비에 나섰습니다. 양진역에 앉아 탐스럽게 자란 봄나무를 뜯는 아낙들의 손끝에서도 봄내음이 물씬 묻어납니다. 꽃샘추위가 남아있긴 하지만 추위를 이겨낸 힘찬 생명력이 남도 들녘 곳곳에서 기지개를 켜며 봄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생명의 땅 전남 도정뉴스 김동진입니다.
친환경 농업과 품질 고급화를 통해 전국 최고의 명품 쌀로 인정받고 있는 전남쌀이 세계인의 입맛 공략에 나섰습니다. 전남 해남 옥천농협의 한눈에 반한 쌀이 처음으로 영국 수출길에 올랐습니다.
지난 이십사일 해남 옥천농협에서는 이낙연 전남지사와 지역 주민들이 참석한 가운데 한눈에 반한 쌀 영국 수출 기념식을 갖고 유럽 지역 첫 수출을 축하했습니다. 이번 일 차 수출 물량은 모두 오 톤 천육백만 원 상당입니다. 이번 수출은 유럽 전역에 유통망을 갖춘 영국 바이어가 해남 옥천농협에 제안한 것으로 현지 대형마트 등에서 판매할 예정입니다. 전라남도는 영국 수출을 시작으로 독일, 프랑스 등 유럽은 물론 미국까지 확대할 수 있도록 수출 물류비 지원 등 지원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이낙연 전라남도지사가 취임 후 처음으로 도민과의 대화에 나섭니다. 이 지사는 오는 삼월 이일 담양군을 시작으로 사월 십칠일까지 스물두 개 시군을 방문해 도민과 대화의 시간을 가질 계획입니다. 이번 시군 순방에서는 도정을 설명하고 각 시군의 현황과 건의사항 청취, 도민과의 대화, 현장 방문 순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도민과 대화 일정은 이일 담양을 시작으로 삼일 광양, 십이일 여수, 삼십일일 곡성 순으로 사월 십칠일까지 이어집니다. 무안공항 국내선 이용객이 작년 대비 천사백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 일월 무안국제공항 이용객이 국내선 만 천여 명, 국제선 이만 천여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교해볼 때 국내선은 천사백 퍼센트, 국제선은 이백 퍼센트 증가한 규모입니다. 무안공항에서는 제주와 태국, 일본, 중국 등 열네 개 국내의 항로에 정기선 항공기와 전세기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한편 전라남도는 무안과 중국 열다섯 개 도시를 잇는 전세기를 취항시킬 계획이어서 무안국제공항을 이용하는 관광객은 더욱 늘어날 전망입니다. 요람에서 무덤까지라는 전통적인 복지사회의 슬로건이 전남에서는 엄마 뱃속부터 무덤까지 한 차원 높은 따뜻한 복지정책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전라남도는 복지 사각지대가 없는 온정 넘치는 도민복지 실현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요. 이천십오 년 전라남도의 보건복지 정책에 대해 신현숙 국장에게 듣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전라남도 보건복지국장 신현숙입니다.
우리도 노인 인구는 삼십팔만 사천 명으로 전체 인구의 이십 점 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 홀로 사는 노인이 삼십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우선 어르신들의 기본 생활이 가능하도록 삼십일만 사천 명에게 기초연금 칠천사백십육억 원을 지급할 계획입니다. 또한 활동이 가능하신 어르신 중에 일하기를 희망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을 위해서 이만 이천 개의 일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또 여가를 즐기기를 원하신 분들을 위해 삼십일 개의 노인복지회관과 팔천육백오십오 개의 경로당에 운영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돌봄이 필요한 어르신들에게는 천여 명의 생활관리사를 충원하여 돌봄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또 화재 감지기 설치를 해서 응급안전 돌봄 서비스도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민선 육 기 도지사 공약사항으로 경로당에 태양광 발전시설을 설치해서 어르신들이 전기요금 부담 없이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또한 도내 이동 관절센터를 운영해서 취약계층 어르신들의 무릎 인공관절 수술비를 백만 원씩 지원할 계획입니다. 우리도 장애인 인구는 십사만 사천 명입니다. 전체 인구의 칠 점 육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전국의 사 점 팔 퍼센트에 비하면 약 이 배 정도 높은 게 사실입니다. 따라서 우리 도에서는 장애인의 기본 복지를 위해서 사만 구천 명에게 장애인 연금과 장애인 수당 육백육십이억 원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특히 금년에는 경증 장애인 수당이 삼만 원에서 사만 원으로 인상되었습니다. 최고의 복지는 일자리라고 생각하고 행정도우미나 안마사 파견 등과 같은 천삼백여 명에게 일자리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특히 금년에는 장애인의 인권을 보장하고 차별을 금지하기 위해서 시설 내에 인권지킴이단 이백 명을 구성해서 운영하겠습니다. 에, 또 이 급까지만 지원되던 장애인 활동 서비스가 삼 급까지 확대 제공될 계획입니다. 또한 삼 급까지만 지원되던 여성 장애인 출산비 백만 원도 육 급까지 확대되게 됩니다. 장애인 편의시설 확충과 접근도를 향상시키기 위해서 전국 최초로 장애인용 하이패스 단말기 구입비 구만 천 원을 지원하게 됩니다. 도민의 건강 증진 시책을 크게 치료 지원과 예방으로 구분해서 추진하고 있습니다. 특히 언제 어디서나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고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응급의료체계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각 시군마다 응급의료기관 사십이 개소를 운영하고 있고 위급 환자 발생 시에 대응할 수 있도록 권역외상센터 한 개소와 닥터 헬기 한 대를 운영해서 매년 이백여 명의 응급 환자를 수송하고 있습니다. 또 금년도에는 동부권에 권역응급의료센터를 추가 설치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헬기 착륙장 일곱 개소도 추가 건설할 계획입니다. 아, 도민 건강을 위해 이백이억 원을 들여서 치매관리나 금연, 절주 등 통합건강증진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특히 작년에 광역정신건강증진센터를 개설했습니다. 최근 늘고 있는 자살 예방사업을 적극 추진할 계획입니다. 금년에 광역치매센터도 적극 유치해서 정신건강을 강화하겠습니다. 특히 금년에는 십이 세 이하 전 아동에게 A형 간염 무료 예방접종이 실시됩니다. 또한 노인 독감 예방접종도 민간 의료기관에서 실시할 수 있게 됨에 따라 접종률이 높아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우리 도는 재정 여건이 넉넉지 않고 취약계층 비율이 타시도에 비해서 아주 높은 편입니다. 금년에도 도 전체 예산의 삼십삼 퍼센트인 이조 칠백구십억 원이 복지 비용으로 쓰여질 계획입니다. 좀 더 촘촘한 사회 안전망을 구축해서 소외되고 그늘진 이웃이 없도록 행정력을 집중해 나갈 계획입니다. 앞으로도 돌봄이 필요한 장애인, 홀로 사는 노인, 소년, 소녀 가장, 한부모 가정, 다문화 가정들을 내 가족처럼 살펴주시기를 부탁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전라남도가 여성발전기금 신청을 받습니다. 여성발전기금은 다음 달 십육 일까지 이십 일간 여성단체와 연구기관 등을 대상으로 접수합니다. 도는 올해 여성 일자리 창출, 취약계층 지원 등을 중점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이낙연 전라남도지사는 이십사 일 광양만권 경제자유구역청에서 사단법인 한국수입협회 등과 광양항 수입 물동량 창출과 투자 유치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한국수입협회는 팔천여 회원업체가 가입돼 있으며 세계 백여 개의 국가를 대상으로 수입 업무를 추진하고 있어 외국인 투자와 많은 수입 품목들이 광양항을 통해 들어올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담양 세계박람회 조직위원회가 관람객 유치 보상제를 실시합니다. 개인이나 단체 여행사가 오백 명 이상의 관람객을 유치했을 때 수익금의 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를 보상금으로 지급할 계획입니다. 특히 외국인 관람객을 열 명 이상 유치한 공식 여행사에는 수익금의 삼십 퍼센트, 일반 여행사에는 이십 퍼센트의 보상금을 지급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간추린 소식이었습니다. 건조한 날씨가 이어지면서 화재 위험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산불 피해가 많은 철인데요. 작은 불씨라도 각별히 살펴봐야겠습니다. 생명의 땅 전남 도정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